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요일 준비한 차량은 어, 가격 대비 연식도 좋고요. 그리고 키로수 좋고 옵션까지 상당히 빵빵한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지프의 체로키 케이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지프 체로키 케이엘 중에서도 가장 메리트 있는 스펙과 금액이 나와 있는 차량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의 체로키 케이엘 이 점 사 에이더블유디 론지튜드 하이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점 사 휘발유 엔진 탑재하고 있고요. 미션은 무려 구 단 미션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구 년 이월 칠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 차량의 주행거리는 오, 상당히 짧아요. 연식 대비 키로수는 거의 준신차급 키로수입니다. 자, 주행거리는 사만 칠천팔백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한 사만 팔천 킬로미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어, 성능상 교환부위라든지 어, 그리고 미세누유 일체 없는 깔끔한 내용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프 차량이랑 정말 잘 어울리는 예, 다크 그레이 쥐색상으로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 차량 신차가가 상당히 높았어요. 사천칠백구십만 원에 출고가 됐던 차량인데요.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아, 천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컨디션 상당히 깔끔하죠. 라이트 부분부터 해서 앞쪽 그릴, 하단부 범퍼까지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도 있고, 자, 이렇게 레이더 센서 에이씨씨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여름철에 휴가를 떠나신다고 하시면 장거리 운행하실 때 차가 자가적으로 브레이크랑 엑셀을 밟지 않아도 차간거리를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서, 자, 측면부 컨디션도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도 어우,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고요. 어, 외관 컨디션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앞 타이어 잔여량 앞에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그리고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뒷타이어 어, 뒤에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신품 때 잉크가 아직 지워지기도 전 상태고요. 솜털마저 남아있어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trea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량은 에이더블유디 항시 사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위에는 루프 바랑 상단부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는 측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쪽 컨디션도 보시는 것처럼 라이트도 투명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하단부에도 후방 감지 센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는 자, 에스유브이 차량에 부착이 되어 있으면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 안에 내장재 컨디션도 보송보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폴딩을 해서 평탄화 작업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또 버튼이 위에 있지 않고 하단부에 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도 편안하게 이렇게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편리하죠. 자, 이쪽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어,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휠 스크래치 없이 상당히 깔끔하고요. 외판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자, 전면부랑 그리고 후면부, 양쪽 측면부 외판 보셨겠지만 외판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연식과 키로수가 좋은 차량이라서 사용감 자체가 많이 느껴지지 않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외관뿐만이 아니고 실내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바로 실내 들어가서 자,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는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시트 영상으로 보이시겠지만 시트에 지프라는 마크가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어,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이고요. 어, 차량 키에 원격 시동 버튼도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이쪽에 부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리모컨으로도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고 원격 시동을 미리 걸어서 차량 안을 아, 미리 좀 시원하게 해놓을 수도 있는 그런 장점까지 갖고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로수는 이쪽에 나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 사만 칠천팔백육십팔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그리고 보시면은 어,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까지 체크가 되는데 운전석 쪽의 공기압이 지금 살짝 낮아요. 그래서 이렇게 공기압 경고등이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지금 채운 상태에서 차량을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점을 제가 체크를 못했어요. 자, 요거를 채워서 어, 경고등이 소거가 된 상태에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에는 이렇게 어, 핸들 리모컨이랑 보시면은 또 크루즈 컨트롤까지 있죠. 근데 크루즈 컨트롤도 adaptive cruise control, 차간거리 조정할 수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죠. 아, 이렇게 paddle shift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재밌는 드라이빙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면부에 보시면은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각종 기능들이 있어요. 터치로 이용할 수가 있고, 자, 열선 기능부터 해서 프로젝션 기능도 있죠. 이 핸드폰이랑 어, 요 디스플레이 연결을 해서 어, 요 안에서 애플 카플레이라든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까지도 이용할 수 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핸들 열선부터 해서 운전 조수석 열선 시트도 기능을 조작할 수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의 파킹 보조 시스템부터 해서 차선 이탈 방지 기능도 있고요. 하단부에는 차량 풀 오토 에어컨 기능과 오디오 장치, 그리고 이쪽에는 또 수납 공간이랑 에스유브이에 최적화되어 있는 어, 드라이빙 모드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음, 유에스비 잭이랑 aux 잭, 시가 잭, 그리고 기어봉 있고, 뒤에는 또 전자 파킹과 컵홀더 두 개, armrest 있고요. armrest는 일 단, 이 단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유에스, 이쪽 유에스비 잭이랑 그리고 어, 시가 잭 있고요. 자, 대시보드 위쪽으로 보시면요, 비밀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조그만한 시크릿 공간이 있고요. 앞에는 하이패스 단말기랑 그 상단부에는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두 차례 블랙박스, 위에는 파노라마 선루프 이 열까지 이렇게 뻗어나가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비춰드리면요, 보시는 것처럼 보송보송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관뿐만이 아니라 실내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컨디션도 와, 깔끔합니다. 어, 앞좌석 못지않게 뒷좌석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앞에는 송풍구 두 개, 하단부에는 유에스비 잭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에는 컵홀더 두 개 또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이제 선루프가 이제 일반 선루프가 아니고 파노라마 선루프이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상당히 좋아요. 뒤에 탑승을 했을 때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있고요. 전면 그리고 양쪽 측면 그리고 상단부까지 이렇게 유리로 뻥 뚫려 있다 보니까 어, 답답한 느낌이 전혀 들지 않고 있습니다. 상당히 시원한 느낌이 들고 있고요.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실내 컨디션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일단은 연식 대비 키로수가 엄청 짧죠. 그래서 그만큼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외관에서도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았고, 않고 있고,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어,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저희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있다고 하시면 위에 저희 홈페이지 있습니다. 이쪽에서 원하시는 차량 검색 한번 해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다고 하시면은 자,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